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검찰청 폐지가 확정되었습니다. 뉴스 보면서 에이, 저것도 말만 하지 실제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진짜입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법안이 통과됐고 내년 10월이면 검찰청 간판이 역사 속으로 완전히 내려갑니다. 검찰은 그동안 권력 위의 권력이라 불렸습니다. 수사하고 기소하고 때로는 정권을 지키는 방패가 되기도 했죠. 국민은 늘 피해자였고 정치인들은 검찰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판이 달라졌습니다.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 기소는 공소청. 검찰이 독점하던 권한을 나누고 권력의 균형을 바로잡겠다는 겁니다. 물론 국민의힘은 펄펄 뛰고 있습니다. 검찰 죽이기다, 결국 나라가 망한다. 이런 식으로 호들갑을 떨고 있죠. 하지만 민주당은 다릅니다. 정권마다 정치 공작을 일삼던 검찰, 이제는 끝장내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는 과정은 말 그대로 극한 대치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필리버스터, 그러니까 무제한 토론을 꺼내 들었죠. 첫 주자는 박수민 의원이었습니다. 그가 무려 17시간 12분 동안 단상에 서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검찰을 이렇게 무력화시키면 수사 지연이 생긴다. 피해는 결국 국민한테 간다. 마치 검찰이 무너지면 대한민국도 같이 무너질 것처럼 호소했죠. 그런데 솔직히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좀 아이러니하다고 느꼈습니다. 정작 국민이 수십 년 동안 검찰을 불신하고 개혁을 요구했는데 국민을 핑계로 검찰을 지켜야 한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약해 보였거든요. 결국 이건 검찰 권력을 놓기 싫다는 몸부림처럼 들렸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준비가 단단했습니다. 서영교 의원은 아예 빛의 혁명 응원봉을 들고 나와 검찰개혁은 국민의 요구다라며 반박했죠. 정권마다 정치 공작을 일삼던 검사는 이제 끝내고 수사 잘하는 검사 수사관 중심으로 새 조직을 꾸리면 수사는 더 빨라진다. 이렇게 외치면서 오히려 개혁 이후가 더 효율적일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여야 대치는 24시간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개혁 세력이 표결을 밀어붙이면서 필리버스터는 강제 종료됐습니다. 국민의힘은 표결 자체를 보이콧하며 본회의장을 비웠고 표결 결과는 찬성 174표, 압도적인 찬성으로 법안은 통과됐습니다. 이 순간 국회 본회의장은 사실상 민주당의 무대가 됐습니다. 검찰개혁을 반대하는 목소리는 소수에 그쳤고 다수 국민이 원했던 개혁의 방향이 마침내 제도적으로 확정된 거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역사는 결국 개혁을 선택한다는 말을 떠올렸습니다. 아무리 막으려 해도 시대적 요구와 국민적 열망은 결국 길을 찾기 마련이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왜 이번 검찰청 폐지가 이렇게까지 중요한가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너무 오랫동안 검찰이 수사도 하고 기소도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OECD 38개국 가운데 검찰이 수사와 기소를 동시에 독점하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했습니다. 그러니 이번 개편은 단순히 정치적 결정을 넘어 뒤늦게나마 한국이 국제적 기준에 맞춰가는 정상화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검찰개혁 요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노무현 정부 때도 문재인 정부 때도 검찰개혁은 늘 최대 과제였지만 매번 검찰의 거센 저항에 부딪혀 좌절됐습니다. 그러나 촛불혁명 이후 국민적 동의가 모아졌고 이번 이재명 정부 들어서 드디어 결실을 맺게 된 겁니다. 78년 동안 누구도 하지 못한 일을 이재명 대통령이 해낸 거죠. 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검찰청 폐지가 워낙 큰 뉴스라 가려졌지만 사실 이번 개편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른 부처들도 줄줄이 손질됐고 그 과정에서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울었습니다. 먼저 기재부, 예산, 세금, 경제정책 다 쥐고 있던 슈퍼부처였죠. 근데 이제는 힘이 확 줄었습니다. 경제는 재정경제부, 예산은 총리실 산하의 기획예산처로 분리됐거든요. 그동안 기재부 독주를 비판해온 사람들에겐 시원한 소식입니다. 반대로 금융위원회는 가까스로 살아남았습니다. 원래는 기능을 쪼개고 금감원도 손질하려 했는데 본회의 직전 보류됐습니다. 금감원 직원들 세종으로 안 내려가도 된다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죠. 하지만 언제든 다시 개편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주인공 기후에너지환경부. 환경부와 산업부 에너지 기능을 합쳐서 기후와 에너지를 동시에 다루는 부처가 생겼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국가 차원의 컨트롤타워가 필요하다는 거죠. 기후 정책은 이제 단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산업과 경제까지 아우르는 국가 생존 전략입니다. 이건 저는 꽤 의미 있는 변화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여가부. 폐지될 거란 얘기가 많았는데 오히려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됐습니다. 이제는 자부심을 느낀다는 직원들 목소리가 나올 정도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보셨듯이 이번 정부 조직 개편은 단순히 부처 이름만 바꾼 게 아닙니다. 검찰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기재부는 힘이 빠지고 기후부는 새로 생기고 여가부는 살아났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 권력의 판이 통째로 흔들린 겁니다. 물론 앞으로 과제도 많습니다. 중수청과 경찰의 역할을 어떻게 조율할지, 공소청이 정치적 독립성을 어떻게 확보할지, 초기 혼란을 어떻게 최소화할지가 남은 숙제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1년의 유예기간을 두면서 이 문제들을 차근차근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혁을 서두르면서도 국민 피해는 막겠다는 거죠. 물론 반발도 있고 혼란도 있을 겁니다. 국힘은 지금도 망했다, 국민이 피해본다라며 강하게 외치고 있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혼란이 두렵다고 개혁을 멈추면 우리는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공화국에서 국민공화국으로, 권력의 독점에서 권력의 분산으로, 이번 변화는 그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개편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깜짝 놀랄 소식을 쉽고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재명 정부 첫 정부 조직 개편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반대 1인, 기권 5인으로서 정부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사 기소 기능 분리를 골자로 한 검찰개혁안이 추석을 앞두고 국회 문턱을 넘은 겁니다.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어제 저녁 6시 반쯤 상정됐습니다. 국민의힘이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를 신청하면서 법안 통과를 막아섰는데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여권이 24시간이 지나 표결로 필리버스터를 중단시켰습니다. 법안에 반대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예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고 검찰개혁 법안은 찬성 174표, 여권의 압도적인 찬성으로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필리버스터 첫 토론자로 나선 국민의힘 박수민 의원은 역대 최장 17시간 12분 동안 토론을 이어갔는데 이번 개편으로 국민들이 피해를 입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미 폭등한 수사 지연의 문제를 고친다. 수사 지연은 피해는 누구한테 가냐? 가장 힘없는 국민에게 간다.
여기에 맞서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의원은 빛의 혁명을 상징하는 응원봉을 들고 연단에 올라 검찰 개혁으로 수사는 오히려 더 빨라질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여의도를 밝혔습니다. 아닙니다. 저에게 자료 있습니다. 예. 정권마다 공작하는 검사 없애고 수사 잘하는 검사, 수사 잘하는 검사, 수사관으로 중대범죄수사청을 구성하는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수사가 빨라진다.
정부조직법 개정안에는 검찰청 폐지뿐 아니라 기획재정부 분리와 기후에너지부 등 다른 부처 개편안도 담겼습니다.